안녕하세요. 마음 힐링 상담소입니다. 혹시 예전보다 연락하는 친구가 줄었다고 느낀 적 있나요? 나이를 먹을수록 인간관계가 점점 좁아지는 것 같죠? 왜 그런 걸까요? 그리고 다시 관계를 회복할 방법은 없을까요? 나이 들수록 친구가 줄어드는 세 가지 이유를 살펴볼까요? 첫 번째, 각자의 삶이 바빠진다. 젊을 때는 친구들과 자주 만나지만 결혼, 육아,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돼요. 두 번째, 가치관이 달라집니다. 어릴 때는 같은 학교, 같은 동네라는 이유로 친했지만 나이가 들수록 관심사와 가치관이 달라지면서 대화가 어색해질 때가 많아요. 세 번째, 새로운 관계를 만드는 게 어려워집니다. 젊을 때는 학교나 직장에서 자연스럽게 친구가 생겼지만 나이가 들면 일부러 노력하지 않으면 새로운 관계를 만들기 어려워요. 세 번째, 친구를 잃지 않고 다시 관계를 회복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? 일. 먼저 연락하기. 오래 연락하지 않았다고 주저하지 마세요. 잘 지내 한마디가 관계를 되살릴 수도 있어요. 이. 새로운 모임에 참여하기. 관심사가 맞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게 중요해요. 독서 모임, 여행 동호회, 요가 클래스처럼 가볍게 시작할 수 있는 모임을 찾아보세요. 삼. 깊은 관계보다 가벼운 관계도 괜찮다. 꼭 절친을 만들 필요는 없어요. 가끔 만나서 즐겁게 이야기 나눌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. 여러분, 친구가 줄어든다고 해서 외로움까지 받아들일 필요는 없어요. 나이에 상관없이 좋은 인연을 만들어갈 수 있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계신가요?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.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